아, 그래요?
어차피 연습해야 되잖아요.
그람님 연습해야 돼요, 어차피.
그람님도.
그쵸. 맞아요. 저도 잠깐 룬 좀 볼게요, 그러면.
초대했어.
전 내일부터 칼을 가야죠. 아니, 오늘부터.
근데 이거 드리블 하면서 딜 되냐, 너네?
전 돼요. 아까 했거든.
아니, 나는 드리블 하면서 그 노란 번개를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맨날 피하기만 해서. 그냥 피하면서 때리면 되나?
음.
감금, 빠이빠이.
나 혹시 모르니까 중갑착용 끼고 가야.
어, 여기 스타이커님 있네.
중갑 착용 꼈어.
진짜 줄에 갔다 와서 이렇게 힘든 적 오랜만이다,
많아졌어.
<laughs> 많이 힘드셨나 보네.
제가 신호 낄게요.
아,
진짜.
이거 나는
보여드려요. 정가 들지 말고.
사람들 그 히든업 들고 있는 목걸이 있잖아.
음.
자꾸 그거 피해 내가 짜증나게.
그 적은도와
어, 번개 떨어지는 거.
각성 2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조금 차이 나게 좀 보여주던 거.
그 자기, 뭐야, 자기 거에도 피하는 사람 졸라 많던데.
깜짝깜짝 놀램 그게.
아, 저도 진짜 놀래요.
둘 다.
그람님 거 볼 때마다.
<laughs> 저도 놀라요.
아, 그러니까 너무 똑같이 만들어.
이게 이제 로고 안 들고 가죠, 그쵸?
다 똑같아, 근데.
그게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아니, 오늘 깰 때는 들고 갔어요. 그 초행분들이어서.
음,
짜증나는 게 왜?
지금은 뭐뭐 들고 갈까요, 배템, 그러면?
고해 끝.
아, 담배 피고 와야 되겠다.
고해랑 강화 인내 물약 끝.
기오키.
뭐?
고해랑 강화 인내 물약.
폭탄은 필요 없는 거지?
음.
어. 아, 반지가 하나도 없네.
왜? 각인 반지? 내 거 주고 싶다.
나 여기 있다.
와, 전기 흡수에다가 이동속도 4퍼.
무극관스.
각성 2에 정읍 가져가려고.
나 근데 샴이랑 2인절 안 됐었는데. 대마 기고.
줄에?
어디에서?
흑요.
<laughs> 그날, 아, 저는 피했는데 다시 불러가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존슨이랑 무조건 될 것 같은데.
무조건 되지. 나 바드랑도 가는데.
샴이랑은 시간 다 쓰고 18% 남았나?
나 샴이랑 가면 55퍼, 56퍼 이렇게 먹어. 흑요.
깼어? 깨긴?
아니, 그러니까 공팟에서.
뭐야, 도대체
55%?
기공이 씨발, 기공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존나 웃기네.
아, 뭐 근데 기공은 기습이 전부라 기공도 기습발
오케이.
야, 쩔었는데 기습 안 끼고 하잖아.
존나 많이 받아서. 어?
3인 할 때도 기습 안 끼는데 뭐. 그리고 애초에
손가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 그 내가 저번에 샤미가 하는 걸 봤는데
가자, 가자.
그 뭐지?
응,
내가 그때도 말했어 샤미한테. 이거 왜 스킬 쿨 계속 이렇게 놀리는 거냐고.
아, 그때,
어 그때 근데 프레셔님한테 물었지 내가. 저렇게 노는 거냐고. 아니 저러면 안 된다고 그랬대.
응, 응.
아, 근데 주례 땐 나름 잘했어. 주례 때 50% 먹었잖아.
근데 샤미가 궁이 몰빵이라서 그런 것도 있어.
출발하자.
궁클이 안 뜨면.
바로 앞 아니면 놔주면 된다.
아,
신호 제가 쏠 거예요.
아, 오랜만에 하는데.
나도.
이거 노란 거 떨어지고 걔가 가운데 떨어지면 바로 포효하거든요.
선배야 나
그때 바로 붙어야 돼요, 진짜.
힐 잘 줘야 된다.
그러니까 포효한다는 게 원래 있던 패턴인데 그렇게 말하는 거지, 그냥?
네, 원래 있던 패턴. 그
음,
원래 있던 패턴이라고 표어가 뭐야?
번개 줄 때 걔가 고개
그,
아,
쳐들면서 번개 주잖아요.
그치, 나는 계속 포효라고 해서 난 포효가 새로 생긴 패턴인가.
그걸 하는. 그러니까 노란 거 받고 걔가 확 떨어지자마자 스페로 붙어갖고 터뜨리면 돼요.
뭐, 와, 나 모르겠는데? <laughs>
한번 딱
노란 거 생기면 바로, 바로 가면 된다는 거다.
노란 걸 주고 걔가 그 점프하잖아요. 점프해서 한 명한테 찍고,
아, 그때 그냥 바로 붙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그 좀 찍을 때 서로 근처에 있어야겠죠?
음, 음. 아, 그럼 또 헷갈리게 이거 들고 왔어.
음.
저 소리를 들어보고 싶은데, 이따 들어봐야겠다.
나 카레라는 거 보고 생마님이 좀 조언해줬는데.
내가?
네. 카레를 좀 못하는 것 같아요.
뭐를?
계속 한무력 보는 거 보면.
아, 잠깐만, 나 내 손 안 끼고 왔는데 평타가 1000밖에 안 들어와? 미쳤네.
구슬 그냥 먹여도 되죠?
아, 먹여야 돼. 빨리 광고.
다 먹어. 다 먹고.
아, 정말 때리 생겼다.
그리고 내 속저항을 안 끼고 왔어. 필요 없겠지? 내 속저항?
초품각 데미지 뜨는 거 봐. 개신난다.
감자는 있냐?
아, 그거 감자는 끼고 왔어. 너무 맛있게 먹는다.
<laughs> 이렇게
먹어라, 먹어라.
이게 바로 카레 먹방.
하나만 터뜨려봐.
어, 노란 거 먹는다.
먹어라, 먹어라. 바로 광폭해요. 떨어져 있어야 돼요.
아, 근데 헤이리가 이렇게 졸라 약해.
나 이거 놀랬어. 그람님 거 보고.
<laughs>
자, 시작하자.
이제 어떻게 하나?
21대 고로 안 했어요.
오케이. 어, 이게 뭐야?
<laughs>
오, 종갑 안겼는데 3600?
소닉.
나요.
파란 거. 파란 거 줄 때 그리고 몸에서 터지더라고요, 저거.
아이고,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더 점프요, 그냥.
연속으로 쓰네요, 대점프를.
네, 마지막 거를 이제 스페로 피해야 돼요.
2단 점프.
첫 번째 건 걸어서 피하고.
아!
아, 두 번 쓰는 거죠.
네, 이거 이제 나온다.
오케이.
나 뭐 해주 뒤진 거임?
하고 이제 붙어, 바로. 바로, 바로. 일로 와, 일로. 이렇게.
아, 저 보고 싶은데 방송으로 볼 수 있겠지.
이렇게 하면 돼. 터지진 않아.
나 방금 뭐 해준 건지 모르겠어.
원래 여기서 되는 거지?
처음부터 걸어서 피하고.
저때 이제 그러면 무력시키고 뿔 자르면 돼? 뿔 안 자르고 계속 때리?
응.
계속하자.
계속 해야지.
뿔 안 자르고?
어그로 나. 제발, 제발, 제발.
우리 스킬 안 가져왔잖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깰 때 말이야.
아, 원래 계속 이렇게 하지?
뿔 안 자르고 계속 그냥 저 상태로 계속 패?
아, 아니지. 꿀 자르지.
제일 잘라야지.
뿔 안 자르고 저 상태로 계속 찔러는 줄 알았는데.
아, 뭐야, 뭐야. 아니, 저는 이게 걸어서 안 피해져요, 첫 번째 게.
그거 두 번째 거였어요, 그거.
<laughs> 아, 두 번째 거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첫 번째 건데 황금 네온은 무조건 스페로 피해야 돼요.
아우, 저 패턴을 모르겠어요, 광폭 패턴.
나 끼었어.
이제 공부하셔야 돼요. 빨리 또 오세요.
네.
나 끼었어, 여기.
어디에? 어디에 너 어디 끼어있냐?
아니, 저 몸체, 저 애의 몸통과 거기에 끼었음.
나 간다!
아 이게 파란 구슬 줄 때랑
나 간다!
개웃기네.
노란 구슬 줄 때 근처에 있으면 데미지 있구나.
날아가면서.
어, 나
야, 너 오늘 로브 없이 해봤어?
아, 나 초행될 것 같다니까.
처음 알아.
그러니까, 아, 맞다, 맞다.
드리블이 훨씬 깨기 쉬운 것 같은데?
아, 훨씬 깨기 쉬운 건 맞아요.
근데 빨리 하려는 팟은 이제 로브 안 쓰더라.
저막 딜 자체는 너무 없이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거 그냥 기공 필수 아님?
이 자리에 배템 하나 더 끼면은 늦어도 이 무력대 잡지 않을까?
야, 드리블 할 때 용서랑 천상 맞춰볼래?
아, 한번 해볼까요?
응. 들어간다. 정은 빼고 해봐야겠다. 정은 빼고. 이 각인,
아니, 피 많이 찬다, 이거. 강화 있네.
저거를 사긴 했는데 너무 구데기인 것 같아.
나도 중강 끼고 싶은데 반지가 없다.
요번주 너무 많아. 좀 주고 싶다.
솔직히 각성약,
요 반지에 기습이 있어.
로브 대신에 각성약만 들어도 진짜 개꿀이긴 한데.
오, 진짜 괜찮겠다.
그러니까. 초반에 바로 받고 오라랑 넣으면 되니까. 간다?
나는 제한 물약 끼면 되겠다.
이번엔 신호 내가 쓴다.
음.
진짜 금방 잡겠는데, 그러면?
응. 아, 근데 이제 또 21대 9로 해야 되네.
아, 사플 해야죠, 사플.
아유,
드리블 할 땐 사플이지.
벨가더 사플.
저거 그러면 다 같이 할 때 굳이 때리려고 안 해도 되겠네.
뭐?
제 그 광폭했을 때.
광폭 때?
어.
진짜 패턴 때리기 좋을 패턴 나올 때만 때리고
아하.
아, 아까 계속 붙어서 딜했거든.
계속 때리려고 안 해도 돼.
그러니까 그래서 노란 거 줄 때 터져서 뒤졌어.
쭉 들어갈까?
이거 뭐 어차피 먹여도 되잖아. 질 세다, 배마. 노란 글씨 아주 좋아. 오, 풀스윙 제대로 들어갔다.
근데 확실히 배마가 세긴 세다.
음.
아까 전에
노클이. <laughs>
그치?
학교에서 2인인데 내가 47%밖에 못 넣어.
네.
아, 지금 너무 행복해. 배마할 때. 그리고 심지어 몸도 단단해.
그건 모르겠어. 어차피 한 방이냐 두 방이냐 차이 아니?
아, 그 크지. 알카 할 때 진짜 깜짝 놀란다.
서머너도 두 방인 거, 인파도 두 방이잖아. <laughs>
치명 드렸어요, 그람님.
네, 치명 터졌습니다. <laughs>
방금 반각도 들어가 있었나? 나 원한도 아닌데.
반각은 안 들어있었어요. 이거 밟아볼게요, 한번.
아, 소리 너무 경쾌한데?
오, 소리 봐.
음.
그래, 좀 상황에 맞는 소리를 주지.
여기 조심. 아, 죽어라.
엉덩이 마사지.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쑥쑥 들어가네요.
이거 팝핀 뽑아 같아. 팝핀 뽑아.
<laughs>
팍!
팝핀 뽑아. 팝핀 뽑아.
머리 탁탁 때리고. 아,
바로 강복해요.
배마 때리는 거 봐.
별로 아니거든.
네.
아!
브레스 발사.
확정 짓기. 뭔데? 대마 컷?
<laughs> 씨.
<laughs>
너무 너무
나 근데 노란 거 받을 때는 있을 것 같아. 다 사람만 있으면은 한번 해볼 수 있을걸?
파란 거.
파랭.
아, 오케이, 오케이.
노란 거를 받고 확정 짓기예요.
우와.
그때 스페로 피해야 돼요.
아!
그 바닥 밟았어요, 석윤님.
아,
슬슬 노란 거 나오죠?
나한테 왜 그래 이 새끼야.
이거 확정 짓기예요, 한 명.
이거 해보자.
뭉쳐, 몸에 붙어야 돼, 몸에.
저 노란 거 받았어요. 아,
왼쪽, 왼쪽. 빨리, 빨리, 빨리. 뭐야, 뭐야, 뭐야.
왼쪽?
붙어요, 붙어.
여기 머리통 앞에 있어요, 저. 우와.
터져라. 왜 안 터지지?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정신 너무 늦게 붙었어.
뭐 아니야.
이거 근데 붙는 걸 어떻게 붙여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한 명이 계속 따로 있었어요, 안 붙고.
나 갔다가 그거 우리한테 노란 번개 떨어지길래.
노란 번개. 근데 맞아도 이제 별로 안 달더라.
음.
그거 내 속으로 돼가지고.
어, 노란 번개 원래 내속 아니었음? 나 내속 안 박혀있는데 지금.
원래 적용 안 되고 있었대요.
막판.
팝핀 뽑아 팝핀 뽑아.
눈 감겨.
이거 하는데 지금 눈이 감긴다고?
아,
아, 석유도 한물 갔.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뭐?
이거.
이대로?
아니, 이대로가 아니라.
아니, 그, 할 수 있는데, 그 뭐야. 노란 거 받고 나서 어디로 모일지 정하고.
미리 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어정쩡하게 붙었다 떨어지면은 미리 터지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건 붙기가 힘들어갖고 어차피 붙을 수가 없잖아, 우리끼리.
그러니까 어떻게 붙여야 되냐 이걸?
음.
아니면 좀 하다가 그냥 망토 쓰고.
석유 죽이기.
안 되지, 안 되지. 망토 안 쓰려고 하고 있는 건데.
아, 하긴.
망토 쓸 거면 그냥 1인 드리블 하죠.
1인 드리블이 참 쉽지.
근데 이거를 한 번만 본다고 생각하면은 할만하긴 해.
그리고 지금 방금 맞았는데
네, 이거 아마 한 번만 볼 거예요, 진짜.
이거 노란 거 때 죽지 말고.
뭐야?
여기 왜?
<laughs> 이거 밟으러 오는 거 봐.
아니 그거 밟았는데 안 나와. 소리도 안 나고. 그래, 각성기 한번 써보자. 얼마 바뀌나. 노캐비. <laughs>
아, 신난다. 변신 바로 시켰네, 그래도. 시간 아꼈고요.
뭐야, 스트리머 끝났어?
아니요, 아니요. 하고 있어요. 그 다른 주소로.
아!
오, 아파.
형 왜 맞았나?
오! 와, 피 많이 찬다.
피 왜 찼어?
포션 먹었지.
너무 당연한 걸 물었네.
응.
<laughs> 많이 먹어라.
돌아, 돌아. 딱.
묵직한 450g.
맞습니다.
파핀 뽀빠 파핀.
오늘 깰 수 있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연습하러 온 거예요. 그, 강폭파 4명 다 하는 거.
사인 드리블.
이제 터져요. 코스 저 오른쪽 구슬 2개 부수는 거 봐라.
알겠어.
어디 어디.
시원하다. 확정 찍기?
아야야. 아파.
오.
아니 저 확정찍기 두 번 찍기 할 때 어글자가 바뀌네.
안 돼! 아니구나.
저거 제자리 찍기.
파란 거.
소닉? 우와!
오, 깜짝아.
번개 맞았어.
뭐야, 이거 왜 세 번 해?
세 번까지.
한 4번까지예요. 한 번에서 4번.
아, 아니랬다.
아, 다섯 번도 하고. 저거 랜덤이긴 한데 얼마나
잠깐만, 이거 나 즉시 부활할래요. 이거 궁금해.
소닉이 한 번, 세 번 이렇게 돼 있어.
나. 바로 붙어요.
어디 있어?
아래.
어디 있는 거예요?
야,
너무 멀리 갔었다. 빨빨빨빨빨. 그렇지.
된 거야?
조금, 조금 늦게 붙었어.
안 된 거, 안 된 거야.
됐어, 됐어.
조금 늦어가지고. 근데 방금 맞긴 한 거임.
맞았는데 왜 안 눕냐?
한 번 더 해야죠.
얘 무적 상태에서 해야.
원래 두 번 하잖아요.
아, 맞다, 맞다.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파란 거?
무적 상태에서 해서?
원래 두 번 하잖아.
이제 두 번째 거 파란 거.
0 떴어요.
원래 로브 두 번 쓰잖아요.
아니 나는 0이 안 떴던 것 같은데.
예? 아니, 이거 범위 커져서 거의 무조건 될걸요? 여기 힐. 가운데.
음.
소닉. 한 번 더.
아!
No.
No. 파란 거. 노란 거요?
네.
어디, 어디? 빨리 붙어, 빨리.
존슨님.
떴는데?
왜 안 돼?
음.
아까 안 떴나 보다.
아까 안 떴다니까? 얘 올라가면서 무적돼가지고.
그러니까 좀 빨리 붙어야 돼요.
파란 거요?
그러니까
으아.
이거 터질 때까지 이거 하는 거야?
팀원끼리 좀 붙어 있어야 돼.
네.
안 됐네요. 다시 하죠. 이러고 계속 이제 이걸 하는 거라고?
아이고, 안 되면 안 되지.
<laughs>
무조건 돼야지.
그러니까 우리 아직 안 익숙해서 그랬는데 뭉쳐 있었어. 자기 피하기 바빠가지고.
우리가 그러니까 마지막 황금 때 뭉치는 걸 잘 못해요, 지금.
음,
음.
그 자기 위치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말 안 해주고 있고.
음.
자기 위치라고 말해주는 게 카렐이 내 위치로 왔다고 말해달라고.
그러니까 노란 색깔 받고 점프 자기면 그 표식 생길 때 바로 여기면 바로 갈 수 있잖아.
그치. 바로 말해줘야지, 그때.
저 밟았어요?
아, 지금 바로 광복이죠, 또.
네.
아,
깔끔했다.
<laughs>
근데 우리 이거 100%에서 무력화해서 지금 딜 12% 나온 거 아니에요?
응.
응. 뭐 내일,
어, 뭐야, 왜 450g님에 의해 사망했어요?
그람님 죽어서.
누가 그람님한테 죽었어요?
아, 아니면 그람님이 그거 받은 걸로 죽인 거 아니야?
우리 집 정수. 네.
그 뭐야.
그람님 절 왜 죽였어요?
<laughs> 이거 뭐야, 난 그런 적 없어.
그람 적 없어.
<laughs>
네.
성공할 때까지 가는 건가요?
눈 감긴다는 석연님.
다 가죠?
자야 돼요.
이번에 진짜 제대로?
응.
자야 돼요.
그래요, 그만하자.
한 번 더?
오케이.
뭐야, 저거.
그래, 한 번 더 하자.
<laughs>
<laughs> 자야 돼요. 한 번 더 했다 개매네.
자기 위치를 그러니까 바로 말해주자.
근데 이제 좀 덜 아파서
확정 짓기 때.
좀 낫다, 그래도.
덜 아픈데 맞을 걸 맞으니까 죽긴 하는 거.
옛날에 그 중갑 안 끼고 그거 분하고 밟으면 그냥 죽었잖아.
맞아요. 이제 분화구 맞아도 살 수 있어요.
어?
어, 한 번 살 수 있어.
분하고 한번 맞아볼게.
그때 저 18,000 달더라고요.
나는 60이라 8,000 달아.
배가 좋군.
아, 칼에 개 허접됐네.
와, 말하는 거 봐라.
아, 카레를 원래대로 냅둬야 되는데.
제발 <laughs> 선생님
그래야
아이, 라떼
참교육.
사람들이,
인정.
충돌.
그래야 사람들이 못 깨는데.
그래야 비비 형 멘탈 깨진 거 볼 수 있는데.
지옥 봐야 되네.
으악, 라떼 충돌이다.
인성 뭐야. 아,
회오리도 한번 맞아봐. 회오리도 되게 안 맞아.
아, 회원이 2,500 달았어요, 전.
왜 나 칼을 try 할 때 깨고 나서 숙이랑 같이 갔었다고.
아, 나 때는 웃겨.
도와줬는데.
나랑?
음.
너 같이 온 적 없는데, 너는?
갔잖아. 가달라 해가지고.
예? 아닌데, 그거 나?
맞아, 정숙이.
나야.
나 아니야.
아, 숙이 맞는데?
아,
무조건 숙인데?
나 진짜 아니야. 나 그러니까 가자는 사람들한테 다 거절했어.
하태 누나 자러 갔나?
은진 진짜 죽었는데.
무조건 정숙이로 기억하고.
아, 나 진짜 아니야.
그래가 좀 하다가 못 깨가지고 내가 죄송하다 했는데, 그다음 2일인가 더 try하고 깼는데.
이 일을 try 했다는 것부터가 내가 아니야.
너 try 개오래 하지 않았냐?
아니야, 아니야.
그 상원인가?
정숙이 안 했다. 상원이랑 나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상원인가?
나
상원이가 개오래 try 했지?
상원님이랑.
오리길드에서 깨줬지, 나는. 내려오면 치명이요.
반각 있어요? 반각?
와우, 뒷면 보소?
역시 반각이야.
This is 반각.
그러고 보니까 반각 너프 안 됐네요.
아, 대신 칼붕이가 <laughs> 철퇴 맞았습니다.
내려오면 치명이요.
아, 인파 상향해줘야 돼, 자법도.
응?
저번 패치 때 너프 시킨 거 이해가 안 돼.
대마 딜 넣, 대마 딜 버프 해줘야 돼요.
아, 대마도 상향해야 돼, 진짜. 좀 약해.
진짜 미쳤나, 진짜.
아, 진짜. 애니츠들 못 들어주겠네.
아,
지랄도 풀려는구만.
아, 변했네.
싹 다 잡아놔야 돼.
변했어. 마음이 편할 때가 귀여워.
야, 인파는 상향해야지. 저 병신 같은 캐리.
대마 버프 해줘야 돼, 진짜.
노란 곳을 어딨냐. 바로 부수러 간다.
아, 뭐야, 이 회오리 자꾸.
인파는 죽선에다가 치명 자체 보정만 있어도
아니, 죽선을 없애야 돼.
그럼 사기캐라 안 됨.
죽선을 왜 없애?
저 재미없는 캐리.
좀 인정한다. 이보크도 없애야 돼, 진짜.
아니, 죽선 너무 멋있지도 않고 초신속 폭발 왜 있는지도 모르겠어.
바로 터짐, 바로 터짐.
대마 오이스킬 없애야 돼.
대마는 아이덴티티 없애야 돼.
인정, 인정. 대환도 그런 거 없어야 돼.
직업각인 드렸대. 그래서.
한 번에 다 쓰게 해줘야 돼.
아이씨. 아이고야.
이때 때리는 것도 연습하셔야죠.
딜타임을 못 잡겠어요. 이 광폭대.
어렵긴 해요. 네, 확정 찍기.
No!
한 번 더 할 수도. 오케이.
아,
소닉, 존슨인 것 같은데?
네.
나다, 나다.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한 번 더.
파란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돌아오는 거?
뭐야?
왜 어디 갔어? 슬슬 노란 거 나온다.
저 번개 맞는데 왜 16,000이까지냐?
반각이요?
이번에 노란 거 자기한테 말해줘요.
좋됐다.
누구냐고.
오케이.
나 즉시, 나 노란 거 없어서 안
네.
아,
터질 건데?
안 터지는데 그냥 이제 하는 거지.
아, 다음
나. 찍힌다, 아니다.
아!
어디?
나야.
여기다.
나였나?
뭐 있까요?
한 번 더 해보죠. 지금 너무 안 됐어, 방금도.
아, 내가 뇌속이 없어서 번개 맞으면 죽어.
파란 거.
응, 파란 거 받았어.
예, 나랑 눈 마주쳤어요.
<laughs> 근데 그 확정 찍기는 어글자 맞죠?
나랑 눈 마주.
마지막 어글자.
네.
마지막.
이거 밟을게요.
오, 깜짝이야.
이제 좀 뒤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소닉?
소닉.
어글 밑에 2번인 것 같은데?
노란 거. 찍기 말해줘요. 어디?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아,
됐다. 방금 잘했다, 좀.
어. 한 번 더 해야 되지.
오보보.
원래 여기서 대하는데 아까 실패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석연이 이제 자러 가죠?
그래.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어,
잘 자요.
재밌는 밤이었다.
진짜. 다시 보기 올려줄 거야?
올려줘요? 이미 후견은 올라가 있어요.
아니.
대환장 요.
음,
열일
아 근데 이게 스트리밍 끄면 자동으로 올라가.
그래.
그대의 진정한 용기를 시험할 때입니다.
아, 진짜?
이게 바로
스트리밍 끌게요.
내일 보자.
주무세요.
내일 봐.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